오늘 본문에서는 다윗은 어, 사울을 피할 때 자신에게 도움을 준 암몬 왕 이 나하스의 죽음을 애도하기 위해서 자신들의 신하들을 암몬 사람들에게 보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발생합니다. 어, 당시 나하스의 아들 하눈이 다윗의 선의를 악의로 판단하고 말아버렸습니다. 어, 다윗의 신하들이 고인에게 조의, 조의를 표하기 위해서 암몬 사람의 땅에 이르자 그 땅의 대신들이 하눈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어, 이 행보는 정상적인 조문이 아니라 어, 정탐이며 곧 다윗이 정예병사를 이끌어서 어, 쳐들어와 이 성을 함락시킬 계략이다라고 어, 생각하는 이 잘못된 의도, 이 의도를 하눈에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 결과 하눈은 어, 그저 자신의 아버지 나하스를 애도하기 위하여 온 이 다윗의 신하들의, 어, 신하들의 그 모든 그 행보를 그 순간 정지시켜 버립니다. 그리고 그의 어, 그 신하들의 수염 절반과 의복을 자르는 수치스러운 사태를 벌이고 맙니다. 당시 수염이 없는 남자는 부끄러움을 당한 것이 문화였기 때문에 다윗은 그들로 여리고에 머물며 어, 그 당시의 수치를 씻어낼 시간을 줍니다. 하눈의 오해와 이 경솔한 행동으로 인해서 어, 다윗 역시 크게 부끄러워하게 됩니다. 다윗의 미움 또 다윗의 분노를 샀다 생각한 하눈은 이날부터 벨루업 아람 사람과 소바 아람 사람 또 마아가 사람, 돕 사람 총 이만 이천 명의 가량에 가까운 사람들을 고용합니다. 군사들을 고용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았던 이 하눈의 군사는 당시 장수 요압과 또 요압이 고른 정예병에 의해서 어, 한순간 무너지게 됩니다. 어, 자존심을 구긴 하눈은 다시 군사들을 모으게 돼요. 어, 동편에 있는 이 핫다에셀 왕의 군사들을 합류시켜서 어, 그들과 함께 다시 재정비를 하고 또 다른 전쟁을 준비합니다. 그런데 이 전쟁에서는 다윗이 직접 나서게 됩니다. 다윗이 직접 군사를 몰아서 싸웠고 결국 병사 칠백 명과 기마병 사백 명을 죽이는 엄청난 대승을 거두죠. 이 전쟁이 다윗의 승리로 끝나자 그제서야 이제 주변의 모든 여러 왕들과 그 나라들이 이제 다윗에게 나와 화해를 청하고 어, 다시 조공을 바치며 이 다윗의 나라 이스라엘을 섬기게 됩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는 어, 이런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어, 하눈과 그의 신하들의 잘못된 이 판단 하나가 수많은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고 또 어려움을 겪게 했던 사건이 아니었나, 우리는 이 생각을 한번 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하눈의 입장이 어땠을까? 왜 하눈은 다윗을 거절할 수밖에 없었을까? 왜 다윗을 믿지 못했을까? 이것에 대해서 한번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왜 하눈은 다윗의 선한 의도를 믿지 못했을까?
아마 다 그 당시에 다윗에 대한 이야기가 하눈으로 하여금 그를 믿지 못하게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윗의 이야기가 계속 이웃 나라들에게 전해집니다. 특히 지금 왕이 곧 되어진 자신, 이 하눈에게 있어서는 그렇게 달가운 소식이 아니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음, 원수의 집안이었던 사울과 그의 가족들을 다윗의 나라 안에 다시 합류시켰다는 이 첫 번째 소식이 이 하눈에게 있어서는 그렇게 달가운 소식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또 끝이 보이지 않았던 내부적인 위기 속에서도 이 다윗의 나라를, 다윗은 그 나라를 안정시키고 통일시켰다라는 이 자체가 이, 다, 이 하눈에게 있어서는 그렇게 달가운 소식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또 세 번째는 해양민족이라 불리는 이 블레셋의 계속되는 침략 속에서도 계속해서 승전보가 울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변의 다른 나라들의 공격 속에서도 이 다윗의 나라는 승전보가 울리는 것이죠. 이 소식 또한도 하눈에게 있어서는 그렇게 달가운 소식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상황 속에서도 다윗의 나라는요, 계속해서 튼튼하고 더 안전하고 더 강한 나라라는 나라라고 계속해서 그의 나라가 소식이 전해지는 것이죠. 흠이 없는 겁니다. 이 흠이 없어 보이는 이 소식 자체가 하눈에게 있어서는 얼마나 부담스러웠겠습니까? 이제 곧 왕이 된 하눈에게 있어서는 이 다윗의 소식은 그렇게 달갑지도 않고요, 그냥 부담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하눈과 그의 신하들은 다윗의 이 조문, 순수함으로 왔던 이 조문 자체를 그렇게 순수하게 받아들일 수 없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말씀을 전하는 저를 비롯하여 여기 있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누군가로부터 아무 이유 없이 큰 대접을 받거나 또 누군가로부터 대가가 보이지 않는 은혜를 입었을 때 어, 내 안에 깊은 곳에서 이런 생각을 할 때가 많았을 것입니다. 이거는 그냥 주는 것이 아니다. 분명히 주는 데는 이유가 있다. 저 사람이 내게 잘해주는 데는 그 속내에는 또 다른 이유가 있다. 실제로 우리의 일상에서 너무나 많이 일어나는 일들 중에 하나죠. 우리도 모르게 우리 안에서 순수함은 사라지고 이러한 의심의 말들이 나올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선의를 베푼 사람의 의도를 베푸는 사람의 사람이 그 정의를 내리는 것이 아니라 이 받는 사람이 정의를 정의를 내릴 때 그 두 사람의 관계는요, 오해가 생기기 십상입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실제 우리의 실생활에서도 선의를 베풀고 싶어도 오해가 생길까 또 오해를 받을까 주저하게 되는 어, 상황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렇게 서로의 의도를 믿지 못하는 시대 속에서 그 이유를 조심스럽게 찾아본다면 그것은 바로 두려움이 아닌가, 어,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갓 왕이 된 하눈은 정치적으로도 군사적으로도 나라적으로도 분명히 다윗이 두려웠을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요, 이 두려움이 사실은 얼마나 무섭냐면 어, 두려움은 진실을 왜곡하거든요. 어, 또 두려움은 우리로 걱정과 염려 그리고 절망과 낙심이라는 감옥에서 우리를 어, 정지시켜버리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려움은 우리로 서로를 믿지 못하게 만들고, 또 두려움은 우리로 서로를 돌아볼 수 없게 만들고, 또 두려움은 무엇보다 우리로 하나 되지 못하게 만드는 주된 원인이 어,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세상의 빛 이레교회 여러분, 어, 혹시 우리의 신앙의 힘이 이 두려움이라는 힘에 의해서 좌지우지 될 때가 있지는 않았습니까? 또 우리에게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믿음의 힘이 이 두려움이라는 힘에 의해서 결핍되어 보신 적이, 적은 없으셨습니까? 우리가 만약 땅의 것을 바라보고 땅의 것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이 두려움이라는 힘 앞에서 좌지우지되고 또 내 안에 결핍을 보며 세상의 방법을 쫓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만약 믿음의 눈을 들어서 하늘의 것을 바라보고 하늘의 것을 생각한다면 우리의 진짜 힘, 바로 하나님의 하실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어, 이 두려움을 우리가 날마다 사실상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큰 적은 바로 내 안에서 발생하는 두려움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하눈을 통해서 다시 한번 고민해 보게 되고 생각해 보게 된 것은 어, 하눈은 다윗의 순수한 의도를 온전하게 바라볼 수 없었던 그 문제의 근본은 바로 자신 안에 있었다는 것이죠. 어, 이 전쟁은 사실상 일어나지도 않아도 될 전쟁이었지만 실제로 하눈의 두려움으로 인해서 생겨난 전쟁, 그 두려움으로 인해서 일어난 전쟁, 사실상 다윗과 하눈은 다시 친해질 수 있었고 다시 그의 나하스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다윗의 그 또 은혜에 대한 보답으로 말미암아 그 암몬과 이스라엘의 나라는 다시 어, 온전한 관계로 맺어갈 수 있었지만 오늘 이 하눈은 그것을 믿지 못했습니다. 자신 안에 결핍으로 인해서, 자신 안에 두려움으로 인해서 그것을 믿지 못했던 것이죠. 근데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것이 있다면 어, 우리의 진짜 힘은 무엇인가, 이것을 아마 우리에게 다시금 알려주시는 것이라 믿습니다. 우리의 힘, 진짜 힘은요, 우리 안에 있는 진짜 힘은 바로 하나님의 의도를 믿는 것입니다. 우리의 진짜 힘은 바로 하나님의 계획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진짜 힘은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하나님 우리를 부르실 때 그저 부르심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부르실 때는 이미 모든 은혜를 준비했습니다. 부르시는 날부터 우리가 하늘나라 가는 그날까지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은 모든 장래의 은혜를 예비하셨습니다. 매 순간 만나는 사건, 매 순간 만나는 순간, 내 모든 상황, 하나님은 곳곳에 모든 것을 다 허락하시면서 그 안에 다시 우리의 진짜 힘을 발견할 수 있는 은혜를 그곳에 예비해 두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의도를 믿어야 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고자 하는 이 상황을 허락하신 의도를 믿어야 되고요. 오늘도 하나님이 내 삶을 통한 계획이 있음을, 오늘도 이 순간을 통한 하나님의 계획은 변함이 없으심을, 신실하심을 오늘도 믿어야 되고요. 또 오늘 이 순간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이전에 지난날의 모든 순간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을, 또 앞으로 만날 모든 순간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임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진짜 힘입니다. 하나님의 의도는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변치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은 영원하십니다. 오늘도 이것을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